다음은 PQube Configurator에서 전류 AC 전류에 대한 설정에 대한 설명입니다. 설정 방법입니다. 모든 설정은 노트북 PC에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그림은 PQube3E가 됩니다. 예, 전류, AC 전류에 대한 정의 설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I1, 2, 3가 이제 메인을 감시하게 됐죠. 예, 이 부분은 파워사이드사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가져왔을 때, 구입을 했을 때 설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러나 한국에서 구입한 또 좋은 CT는 custom rate로 해서 직접 설정하면 되겠습니다. 전류 range는 low로 설정하는 것은 출력이 0.333V라는 뜻입니다. 초정밀한 CT를 파워사이드에서 샀을 경우에는 ultra precise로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. 또 CT는 한번 연결하면은 결선을 바꾸기 어렵겠습니다. 어려울 때 여기 와서 소프트웨어적으로 바꾸면 시계 방향에서 결선을 확인하는 그 화면이 있죠. 거기에서 정확하게 되면은 바꿀 필요가 없는데 거기에서 RST 삼상의 위상이 바뀌었을 경우에는 다시 결선을 풀고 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바꾸면 그대로 바뀌어서 측정이 되겠습니다. 이것을 잘못하면은 측정이 나중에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확인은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. R상이 3시, S상이 7시, T상이 11시면은 정확하게 결선이 된 것입니다. 전류를 기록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, 상을 기록할 거냐 중선선 할 거냐, earth current, 접지를 할 거냐, 접지 누설 전류는 뭐 누설 전류 센서를 붙이면 누설 전류계를 측정하게 되고 접지선에 붙이면 접지선 전류가 되겠습니다.
6, 7, 8은 또 다른 부하로 뭐 기록할 경우에는 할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설정해야 기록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power side에 CT를 구입했을 경우에 설정하는 방법을 보고 있습니다. 또 current를 3상일 경우에 CT를 두 개를 했을 경우에는, 설치했을 경우에는 한 쌍은 계산해서 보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바로 그 부분을 지금 설명하는 부분입니다. 그러나 세 개를 3상일 때 세 개의 CT를 했을 때는 더 정확하게 되겠죠. 15분마다 최대 피크 전류를 감시하는 방법입니다. 무효 전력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전력량 에너지 metering을 기록하라. 이 부분이 이제 최대 피크를 설정할 때 15분 피크로 주로 한전에서 하기 때문에, 전력회사에서 하기 때문에 15분 값으로 하게 됩니다. 이상 설명을 마칩니다.